저는 손으로 뜨고 만드는 걸 좋아해서 어느 날은 마크라메 실로 화분걸이를 도전해봤습니다. 아주 짧은 시간에 많은 기법이 아니어도 화분을 뜰 수 있었고 화분걸이를 여러 개 떠서 지인에게도 선물했고 이렇게 작은 화분을 걸어 놓으니 집안 분위기가 훨씬 부드러워 보였어요. 다시 조금 더 도전해서 커튼을 뜨기 시작했는데 여러 가지 모양은 아니어도 커튼 2개를 완성했고 하나는 지인 선물 주었고 하나는 제가 예쁜 커튼을 보관하고 있어요. 창문 한쪽에 딱 맞는 길이와 폭입니다. 다시 주방용 커튼을 만들기 시작했는데 조금 시간이 걸리고 몸은 피곤했지만 보람있게 한 달여 걸쳐 주방용 커튼을 완성했습니다. 예쁘죠? 저는 귀한 동생을 얼마 전에 만났습니다. 이 동생에게 왠지 가방 하나를 선물하고 싶어서 요즘에는 가방 뜨는 데 도전했습니다. 이 가방은 완성도는 좀 약하지만 이후로 지금 가방을 다시 뜨기 시작했는데 예쁜 가방을 떠서 동생에게 선물하고 싶습니다. 여러분도 이렇게 뜨개질에 짬짬이 도전해보세요. 즐겁습니다. 마크라메 실로 뜨는 방법, 다음 가방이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립니다. 다음에 완성되면 그 가방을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